안녕하십니까. 뉴 스타마스터 열정 바이러스 권현진입니다. 제 꿈은 삼십 년 동안 열심히 장사를 하셨는데도 노후 준비가 안 된 부모님과 사랑하는 저희 아이가 돈 걱정 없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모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소득에만 의존하지 않고 일과 가정을 병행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았기에 피부 관리샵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화장품 공부도 하고 몇백만 원짜리 제품도 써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이 애터미 육 종 화장품과 이브닝 케어를 전달해 주셨는데 써보고 나니 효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심한 지성이면서 귤껍질처럼 거칠거칠하고 칙칙했던 제 피부가 맑아지고 화사해졌습니다. 비싼 화장품과 피부과에서도 개선되지 않던 제 피부가 좋아지니 이런 제품이라면 평생 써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부샵에서 비싼 몇백만 원짜리 화장품은 권하기 힘들지만 좋고 싼 애터미 화장품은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에 사업을 알아보게 됐습니다. 처음엔 이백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지금의 여러분들처럼 저도 승급식에서 나이 든 성공자님의 승급 스피치를 들으며 비전을 보게 됐습니다. 저분이 하셨다면 나도 성공할 수 있겠다. 나도 반드시 성공해야지 라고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리더가 되어 승급 스피치를 하게 되어서 신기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도 저를 통해 용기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한다고는 했지만 명단 작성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삼 개월도 안 돼서 갈 곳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서 의기소침해져 있는데 남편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내 노후 책임질 수 있겠어? 저는 그 말을 들으면, 들으니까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그래서 그 후 한 사람 뒤에 이백오십 명이 있다는 회장님 말씀대로 한 분 한 분을 만나서 제품을 쓸 때까지 집요하게 전달했고 사업을 알아볼 때까지 끈질기게 세미나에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는 파트너 사장님이 나오시면서 소개가 소개로 이어졌습니다. 그 후 육 개월이 지나 인맥이 없던 제가 인맥이 확 늘어나면서 너무 바빠졌습니다. 그게 저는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그 후 파트너 사장님의 성공을 위해 힘을 썼는데요. 함께 현장으로 나가서 같이 움직였고 매일 상담과 소통을 했습니다. 그 어느새 파트너 사장님이 역동적인 리더가 되어 계셨습니다. 같이 이번 승급 도전을 하면서 많은 동기부여를 받았고요. 같이 사업을 한다는 즐거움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파트너를 통해 태국 라인이 생겼는데요. 사십 도에 육박하는 날씨에도 고객을 만나기 위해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를 매일 왕복하는 파트너님을 보면서 눈물이 날 정도로 반드시 성공시켜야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 후 이 년 동안 한국 파트너 리더님, 리더님들과 함께 태국에 들어가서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 힘을 썼습니다. 한국어를 영어로 그리고 태국어로 삼중 통역으로 전달하니 내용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일이 비일비재했지만 언어를 뛰어넘는 서로의 신뢰로 그 시간들을 넘어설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태국 파트너님들이 제품과 오토 판매사 강의를 할 정도로 너무 멋진 리더로, 리더로 성장하셔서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태국 사업을 경험하면서 애터미는 제품을 파는 사업이 아니라 정말 교육 사업이라는 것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사업을 더욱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함께 울고 웃으면서 같이 성장하고 있는 모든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파트너들과 세미나에 가면 어떻게든 수소문해서 세미나표를 구해주시고 항상 사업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해주신 여러 스폰서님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현재 부모님에게 건강식품과 생활비 백만 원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 목표는 야트막한 야산을 사서 삼 층짜리 집을 지어 부모님과 같이 사는 것입니다. 제가 사업 초창기에 익숙하지 않아 힘들어할 때 어떻게 첫 숟갈에 배부르냐, 우리 딸은 잘할 수 있어라며 격려하고 용기해 주신 엄마, 엄마 노후는 제가 책임질게요. 건강만 하세요. 말보다는 행동으로 늘 격려해주는 남편 고맙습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지금까지 상상할 수 없었던 새로운 나를 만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평범한 저도 완전한 성공으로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멋지게 날아오르는 백조가 되어 정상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